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맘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맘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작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맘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맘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하나님 주신 세상에 부럽는 것은 없어요. 내게 것도 달라요. 마음도 달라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내게 좋은 거 없어요. 내 사랑의 것은 사랑뿐이지요. 세상에 설레지 않아도 똑같은 건 없어요. 세상에 단 하나 우리가 모두 한다고 하나님만을 한다고 달라져도 소중한 내 한다고. 하나님 주신 세상에 부럽는 것은 없어요. 내게 것도 달라요. 마음도 달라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내게 좋은 거 없어요. 내 사랑의 것은 사랑뿐이지요. 세상에 설레지 않아도 똑같은 건 없어요. 세상에 단 하나 우리가 모두 한다고 하나님만을 한다고 달라져도 소중한 내 한다고. 달라져도 소중한 내 한다고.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8월 다섯째 주 예배 사도신경 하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샤르르 찬양할게요.
하나님 내 마음에 자리를 들어오세요. 하나님 살고 싶은 내 마음에 오세요. 내 마음 토닥토닥 새로운 마음 주시네. 내 마음 토닥토닥 새 힘 주시네. 하나님 내 마음에 자리 들어오세요. 하나님 닮고 싶은 내 마음에 오세요. 내 마음 토닥토닥 새로운 마음 주시네. 내 마음 토닥토닥 새 힘 주시네.
네, 그리고 우리 함께 기도할 건데요. 전도사님이 대표로 우리 초등부 기도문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마음속으로 기도드리도록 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초등부 친구들이 건강하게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살아가면서 유혹에 흔들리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하지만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사랑을 기억하며 저희가 받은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 항상 헌신해주시는 선생님들과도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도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함께 성경 말씀 찾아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22절 말씀이에요. 디모데후서는 우리 신약에 보면은 신약 뒤쪽에 보면은 딤이라고 써진 작은 글씨가 있고요. 그 딤을 펼치면 디모데전서가 나오고 좀 더 넘기면 디모데후서가 나옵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를 찾아서 2장 22절을 찾아주시면 돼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볼게요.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디모데후서 2장 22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말씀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것이냐 하면은 바로 짠! 자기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자기관리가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나요? 자기관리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기를 관리하는 것일 수 있어요. 좀 더 자세하게 그 의미를 알아보자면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스스로 훈련하고 조절하는 것. 우리가 좀 더 힌트를 좀 더 쉽게 주기 위해서 전도사님 사진 몇 개를 가져왔는데 아마 집에서도 반응이 뜨거울 것 같아요. 있지?
방탄소년단, 그리고 트와이스, 이런 가수들은 우리 친구들 잘 알다시피 자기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관리라는 것은 발전을 위해서 스스로 훈련하고 조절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러한 세상의 연예인, 스타들은 외모와 실력 등을 꾸준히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철저히 자기관리를 한다고 해요. 우리 다음 그림을 함께 볼게요. 짠! 여기 시계 바늘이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이 시간표는 어느 기획사에 소속된 가수의 하루 일과표라고 해요. 우리 자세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5시간을 취침을 하고 일어나서 등교를 하고 학교 생활을 하고 연습실로 이동을 해서 또 외국어 수업을 듣고 보컬 연습을 하고 저녁 식사를 하고 휴식을 하고 또 보컬 레슨을 받고 그리고 또 한 2시간 동안 안무 연습을 하고 안무 레슨을 받고 개인 연습까지 해서 12시가 되어서 집에 들어가네요. 그리고 취침 준비를 하고 2시에 잠을 자요. 그리고 또 5시간을 자고 또 학교를 가고 이렇게 매일매일 똑같은 하루가 돌아가면서 자기관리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연예인들은 이 시간표만 이렇게 따를 뿐만 아니라 또 자신의 몸을 가꾸기 위해서 식단 관리도 열심히 한다고 해요. 아이돌 연습생들이 이렇게 힘든 훈련을 소화하고 식단 관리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외모와 실력 모두 인정받는 연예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일 거예요. 이 일과표 하나만 봐도 아이돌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일반 사람들보다 몇 배는 더 노력해야 된다는 거 확실히 보이는 것 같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스스로 어떤 자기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눠볼 거예요. 우리 오늘의 말씀이었던 이 디모데 후서에 대한 이야기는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여기 디모데 후서의 이 디모데라는 사람은 바울이 아들처럼 여겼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통해서 한 교회를 섬기는 자로서 무엇에 힘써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오늘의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가르침의 핵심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에 크게 이렇게 딱 다른 글씨책으로 정욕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정욕이 뭔지 알아요? 정욕이라는 거는 전도사님이 준비해 왔는데 짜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죄를 짓고자 하는 욕구가 바로 정욕이에요. 우리 마음속에는 얼마나 많은 욕구가 있냐면 먹고 싶고 자고 싶고 놀고 싶고 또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은 욕구가 있죠. 이런 다양한 욕구들이 있지만 이러한 욕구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루려고 하거나 마음에 생겨나는 욕심을 따라서 채우려고 할 때 우리는 죄를 짓게 된다고 해요. 디모데가 사역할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의 특징이 어떠했냐면 좀 더 똑똑하고 싶었나 봐요. 많은 지식과 정보를 많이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많은 지식을 배우고 공부하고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이렇게 자랑하는 것을 좋아했는데 이게 너무나 그 지식을 알고 자랑하고 싶은 욕구가 크다 보니까 잘못된 지식을 전달하고 성경의 가르침이 아닌데도 성경의 가르침인 것처럼 전달하는 이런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그렇게 서로 이야기하고 자랑하고 논쟁하는 걸 좋아했는데 결국에는 그것은 성경의 가르침과는 매우 다른 내용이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자주 다툼이 일어났다고 해요. 이러한 다툼은 지적인 욕구가 정욕이 되어서 생긴 나쁜 결과입니다. 친구들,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듣고 우리가 오늘 해야 되는 자기관리가 어떤 것인지 약간의 눈치를 챈 친구들이 있나요? 아까 이야기를 힌트로 보자면 지식의 욕구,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똑똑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교회의 가르침과 다른 이야기를 전달하고 잘못된 지식을 전달한 것처럼 이러한 것이 예시가 되어서 우리의 오늘의 하고 싶어하는 마음속의 욕구가 종욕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할지 우리 함께 이야기해 볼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욕구가 종욕이 되지 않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두 가지 단어가 있어요. 우리 사실 친구들이 이거는 저번에 스마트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함께 알아봤던 건데 이 두 가지 단어는 바로 절제와 균형입니다. 절제에 대해서 알아보면 절제는 욕심이나 마음을 조절하는 것을 말해요. 여기 보면 지금 브레이크 사진 지난번에 봤지만 이 브레이크처럼 차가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 우리가 멈춰야 하는 순간에 멈추지 못한다면 그것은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되죠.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엄청난 욕심이 일어나고 욕구가 일어날 때도 우리가 스스로 절제할 수 있다면 욕구가 정욕으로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균형. 균형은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않는 거죠. 지금 아슬아슬하게 줄 위에서 서서 균형을 잡고 있는데 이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양손을 펼쳐서 오른쪽으로 치우칠 것 같으면 왼쪽으로 힘을 주고 왼쪽으로 치우칠 것 같으면 오른쪽으로 힘을 줘서 결국 이렇게 이렇게 계속 움직여서 균형을 조절해야 처음부터 끝까지 줄을 탈 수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어떤 욕심이 생기고 욕구가 흔들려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 균형을 잘 유지하면은 아마 건강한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절제와 균형에 대해서 잘 기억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이것을 좀 기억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절제와 균형, 자기관리 송을 통해서 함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난 절제요, 균형 잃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절제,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난 절제요, 균형 잃지 않아요. 나는 스마트폰 게임이나 주일날 늦잠이나 생파나 콘서트나 여러 가지 유혹이 있어도 절제, 난 하나님 나라의 스타.
어때요, 우리 친구들? 노래로 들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더 쉽게 알 수 있나요? 우리가 오늘 부른 노래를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모두 절제와 균형을 통해서 믿음 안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자기관리에 힘쓰기를 바래요. 그리하여 아이돌이 꿈꾸는 친구들이 스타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자기관리를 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믿음의 훈련, 말씀의 훈련, 거룩의 훈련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스타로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설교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가 지금은 모이지 못해서 함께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항상 자신의 자리에서 절제하고 균형하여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짠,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첫 번째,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 드린다는 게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일에 하나님을 생각해서 마음 다해서 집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 항상 예방 필수, 건강 조심하기. 마스크도 열심히 쓰고 손소독도 열심히 해서 하루빨리 건강하게 모일 수 있도록 친구들도 우리 다 함께 노력하기로 합시다. 세 번째, 9월부터 공과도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우리 9월부터는 우리 공과 공부를 영상으로 함께 해보려고 해요. 전도사님이 집으로 그 우편물로 공과 교재를 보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책을 펴고 함께 공과 공부 해보도록 해요. 우리 마지막으로 다 함께 주기도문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